행복한 아침입니다. 9월 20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시편 54편 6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낙헌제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크게 구분하자면 죄를 속하기 위해 드리는 제사가 있고 화평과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드리는 화목의 제사가 있습니다. 화목을 위한 제사는 서원한 것을 드리는 서원제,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드리는 감사제, 그리고 특별한 축복이나 상황에 구애받지 않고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드리는 낙헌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제사는 모두 자발적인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이 선하고 그 이름으로 인해 감사하여 낙헌제를 드렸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낙헌제를 드린다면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굳이 이유를 찾기 어렵더라도 드릴 수 있는 제사가 낙헌제이고 이런 것이 진정한 제사가 아닐까요?